대체로 보니까 그 해체 복원 이안, 즉 그 일 층 초석까지 해체하는 쪽의 의견이 막 우세한 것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와 더불어서 복원 연구를 조사가 선행되어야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발표, 어, 주제 발표 이에 대해서 그 석탑 복원의 방향과 의의에 대해서 어, 이상해 성균관대학 교수의 발표가 진행되겠습니다.
선생님들 어, 반갑습니다. 어, 사실 저는 어, 여기 오늘 나와서 이 미륵사지 석탑의 그, 그 복원에 관해서 이 공부한 게 에, 그렇게 뭐 없습니다. 어, 다만 어, 이제 제가 어, 좀 뭐 이쪽 문화재 연구소의 그 제안에 의해 가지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이 석탑 복원을 어, 뭐 몇 층까지 해야 된다든가 뭐 어떤 모양으로 해야 된다든가 아, 이런 쪽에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어, 앞으로 아마 이 미륵사지 석탑 복원에 대해서는 이 몇 차례 어, 이와 비슷한 어, 심포지엄이 아마 있을 것 같고 어, 그런 관점에서 어, 어, 아주 어, 기본적인 어, 사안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쩌면은 이 기본적, 기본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여기 참석하신 선생님들 모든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그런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럼 제가 그 준비한 어, 원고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 원고를 좀 늦어가지고 그 이 발표 그 자료집에 같이 포함되지 못하게 됐습니다. 이 점 좀 사과드립니다. 어, 익산 어, 미륵사지 석탑은 어, 아까 어, 김동문 어, 박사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한국건설안전기술원이 실시한 안전진단 결과에 근거해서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문화자, 문화재위원회에서 전면 해체 정비를 결정한 후 어, 준비 작업과 주변 발굴 작업을 거쳐 이천일 년 시월 문화재연구소가 어, 전라북도의 대행사업 협약을 맺고 해체 정비 사업을 추진키로 결정하면서 현재까지 해체 작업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륵사지 석탑 복원, 복원을 어떤 자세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에 관해 이 기본적인 사안을 논의한 미륵사지 석탑 복원의 이 방향과 의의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거의 원점에서 우리 모두가 같이 한번 어, 생각해보는 어, 그런 어, 자리가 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지하듯이 익산 미륵사는 어, 기존의 목탑만 거, 어, 건축하던 방식에서 탈피하여 어, 사원 중앙의 목탑, 어, 동서원의 석탑을 새롭게 시가하여 조성한 사찰이었습니다. 미륵사지 석탑을 두고 우현 어, 고유섭 선생은 미륵사지 석탑이야말로 한국 고유의 석탑 양식인 신라 양식의 석탑과 백제 양식의 석탑에 공통되는 선행 형태의 석탑, 즉 조형 석탑이라고 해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장충식 교수는 칠 세기 초 어, 백제 석조 미술을 대표하는 가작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미륵사지에 있는 석탑은 한국 최고 최대의 석탑이라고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미륵사지 석탑 해체 및 복원은 어, 석탑 자체는 물론이고 어, 미륵사지에 대한 향후 보존관리 문제가 연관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어, 문화재 보호는 문화재에 대한 무관심, 훼손, 자연재해 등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치중되어 왔지만 이제 사회문화의 발전과 문화유산의 향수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문화유산의 보호에 관한 시각도 더 높은 차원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문화유산은 그 맥락에 따라 서로 다른 가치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화유산의 보존과 복구는 문화유산의 성격에 따라서 다르게 방안이 세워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화유산의 보존과 복구에 관해 명확한 정의를 처음 내린 것은 어, 이 이른바 이야기하는 베니스 현장, 헌장입니다. 어, 미륵사지 석탑의 복원과 보존에 관해 에, 논의하려면 문화유산에 대해 본격적으로 보존과 보호운동에 대해서 정의한 베니스 헌장을 가지고 저는 먼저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태리 베니스에서 개최된 역사적 건조물에 관한 회의에서 채택한 베니스 헌장은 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창설된 이코모스의 철학적, 윤리적 지침이 되어 문화유산의 정의, 보호, 보존 등의 철학적 기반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베니스 헌장 제이 항은 문화재의 보존과 보수는 건축적 유산의 연구 및 보호를 위한 모든 과학적 기술적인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하였고, 제삼 항은 문화재의 보수 및, 어, 보존 및 보수는 예술적 관점뿐 아니라, 어, 역사적 관점으로도 보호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어, 문화유산의 예술적 가치와 역사적 가치의 중요성을 동시에 역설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문화재의 보수에 관해 에, 베니스 헌장 제구 항은 보수의 과정은 매우 전문화된 작업이다. 그 목적은 monument의 미학적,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고 재평가하는 데 있으며, 어, 그것은 원래의 자료에 의한 검증된 기록에 의하여야 함을 기본으로 한다. 그것은 추측이 시작되는 시점에서는 중지되어야 하며, 이러한 경우 필수적인 특수한 작업은 건축적 구조와 구별되어야 하며 당시의 스탬프가 있어야 한다. 어떠한 경우라도 보수는 monument의 고고학적, 역사적 연구에 따라 진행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제십 항은 전통적 기술이 부적절하다고 판단된다면 monument의 보강은 보존과 구축을 위한 현대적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다. 그 효과는 과학적 자료에 의하여야 하고 경험에 의해서 증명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제십일 항은 어, monument에 기한 모든 시대의 유효성은 평가받아야 한다. 왜냐하면 보수는 양식의 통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서로 다른 시기의 작업들을 포함하고 있는 건축물은 또 다른 환경에서도 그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으며, 또는 제거, 어, 제거된 부분들의 위대한 역사적, 고고학적 또는 미학적 가치를 갖추고 있다면 그것은 양호한 보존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어, 베니스 헌장 제십이 항은 잃어버린 부분의 보충은 전체와 조화롭게 조정되어야 한다. 그러나 동시에 보수는 예술적, 역사적으로 거짓 행위가 아님을 보여주기 위하여 원래의 것과 구별, 구별되어야 한다고 하였고, 제십삼 항은 첨가 행위는 건축물의 흥미로운 부분과 그것의 전통적 구성 또는 그것의 전체 구성과의 조화 그리고 주변과의 관계를 고려하여 그 가치를 손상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허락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상 좀 장황하게 어, 몇 조항들을 어, 인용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베니스 헌장의 취지는 어, 문화유산을 수리할 때는 복구된 건물의 상태나 사용된 모든 재료가 기록되어야 하며 역사적 증거가 파괴되거나 왜곡 또는 제거되어서는 안 된다는 데에 있습니다. 나아가 문화재에 손을 댈 경우에는 최소 한도로 건드려야 하고 미적, 역사적, 물리적인 가치관이 존중되어 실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후세에도 문화재 복원 및 보수에 접근이 가능하도록 남겨두어야 함을 뜻합니다. 우리 세대에 전부하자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어, 문화재는 영어로 monument로서 과거의 문화유산으로서 건축적 기념물을 지칭합니다. Monument의 어원인 라틴어 monumentum은 기억하다, 추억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화재에 대한 전통적인 접근 방법에 의한 해석은 보존과 재가치 부여를 하는 것과 또 어, 기억될 수 있는 음, 가치에 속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베니스 헌장이 제시한 문화재의 복구 원칙은 이른바 이 문화재의 authenticity를 가치 기준으로 하는 것과 크게 관계됩니다. 이 authenticity는 문화재의 미적 가치, 역사적 가치의 평가 기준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Authenticity는 어, 이코모스가 문화유산의 윤리적 가치 기준을 제공하는 핵심적인 개념이기도 합니다. 또 이것은 세계문화유산 어, 지정을 할 때에 심사의 가장 핵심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문화재 보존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전수받은 문화재를 온전하게 후세에 전해주기 위한 것으로, 이런 관점에서 문화재의 가치는 어, 양식, 재료, 어, 기술, 환경의 측면에서 진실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아, 있어야 한다는 것이 이 authenticity의 핵심 개념입니다. 그러나 이 진실성은 반드시 오리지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당초의 형태나 구조에 한정된 것이 아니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개축이나 증축이 이루어진 것까지도 미적, 역사적 가치에 포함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authenticity에 관한 문제는 미륵사지 석탑 복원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도 크게 참고가 될 수 있는 개념이라고 봅니다.
이 보존 수리 과정에서 일어난 어, 이 부재의 교재를 진실성과 어떻게 에, 연관시켜 해석할 수 있는가가 이 관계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베니스 헌장은 미륵사지 석탑 복원의 방향이 이른바 당초 복원과 현상 보존 중에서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다시 우리들로 하여금 조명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당초 복원은 후세에 변형된 부분이 미적으로 가치가 없어 이를 제거하여 당초 상태로 복원하는 것을 말하고, 현상 보존은 창건 이후 변형된 부분을 포함하여 현재의 모습도 그대로 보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건축물의 경우 당초의 모습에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후세에 부과된 것을 포함한 현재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는 것이 현상 보존을 주장하는 근거가 됩니다. 이는 역사적 증거를 없애지 말라는 것으로 당초 복원에 대한 반론이기도 합니다. 당초 복원은, 보존은 십구 세기 후반의 양식적 보존을 주장한 러스킨이나 어, 윌리엄 모리스의 주장에 따라 정착된 유럽의 보편적 보존 이론과도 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재보호법에서는 문화재의 보호 원칙을 원형 유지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원형 유지는 다분히 현상에 대한 유지보다는 건립 당초의 모습을 유지하거나 후세에 변형된 것은 당초의 모습으로 복원한다는 의지를 담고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이것은 양식적 통일을 중심으로 하는 당초 복원을 보존의 이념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미적 가치와 역사적 가치의 균형을 깨는 것은 곤란하다는 국제적인 경향과 일치하지 않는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미적 가치와 역사적 가치 중에서 어느 측면을 우선시해야 할 것인지, 어떻게 균형을 추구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는 미륵사지 석탑 복원에도 적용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다음으로 미륵사지 석탑의 복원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어떠한 기술과 체계로 석탑을 보존하느냐 하는 것과 어, 석탑과 관련된 역사적 증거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 베니스 헌장은 필요에 의해 수리를 할 경우 먼저 공사, 먼저, 어, 공사 전과 공사 중에 역사적, 기술적, 학술적 조사를 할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수리 및 해체 시의 조사는 역사적 증거를 찾아내는 가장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조사를 통한 역사적 증거의 확보는 또한 정확하게 문화유산을 복원할 수 있게 할 뿐만 아니라 기록으로 남겨 후세에게 증거로 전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어, 이루어지고 있는 미륵사지 해체 작업은 역사적 증거와 학술적, 기술적 자료를 조사 확인하는 데 아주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향후 미륵사지 석탑을 어떤 측면들을 고려하여 복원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저는 다음과 같은 측면들이 함께 고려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종교 신앙적인 측면, 어, 역사적인 측면, 인문사회적인 측면, 미학적 창의적인 측면, 과학기술 구조적인 측면, 역사 문화환경 맥락적인 측면, 현 상태의 유지와 관련된 제반 가치적인 측면 어, 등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제반 측면들은 미륵사지의 창건 정신에 대한 검토가 재조명되어야 함을 말하고, 어, 석탑 붕괴 원인이 재검토되어야 함을 말하고, 해체 작업을 하면서 나타나는 석탑 관련 내용을 정리하여야 함을 말하고, 과거 개축이나 보수된 사실을 밝히는 작업을 하여야 함을 말하고, 문화재가 문화재로서 가치를 상실하는 것을 예방하여야 함을 말하고, 다른 부재로 교체해서 어, 조립할 경우 학술적이고 전문기술적인 차원에서 충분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함을 말하고, 지반 상태 및 진해력에 대한 검토가 필요함을 말하고, 석탑 구조 형식에 따른 석탑 부재의 단면 처리 및 응력 전달 방식을 검토하여야 함을 말하고, 해체 석재 부재에 대한 강도 조사 및 보존 처리 작업 방안이 검토되어야 함을 말하고, 문화재 복원이나 보수는 새로 사용한 재료나 기법과 이전 것의 차이점을 명시하여야 함을 말하고, 단순히 다른 문화재를 모방하지 말아야 함을 말한다고 어, 저는 이렇게 집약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제 문제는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미륵사지 이, 이, 예를 들어서 동탑 경우에 어, 그것이 어떤가 아닌가 하는 그런 차원을 떠나서 지금 현재 에, 이 다시 세워진 동탑의 일 층 부분에 벌써 균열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측면과도 관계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미륵사지 석탑과 같이 문화재가 변형이 나타나고 붕괴한 경우는 그 원인을 규명한 후 대체, 대처 방안을 모색하여야 합니다.
어, 붕괴나 변형은 지반의 침몰에 의한 것, 물의 작용에 의한 것, 어, 풍화 등 기후 환경에 의한 것, 하중 응력 상태의 이 변화에 의한 것, 지진 등 어, 자연재해 등에 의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보강 작업은 면밀한 과학적, 기술적 해결 방법을 바탕으로 전체와의 조화나 예술적, 역사적 관점이 검토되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미륵사지와 연관해서 신라 삼국사기의 그 경덕왕 때의 지인 금마군 어, 미륵사라고 하는 기록에 의해서 미륵사의 벼락이 떨어졌다라고 해석하는, 어, 하고 있습니다. 이 진짜가 과연 어, 이 벼락을 의미하는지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도 저는 한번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미륵사지 석탑과 같이 부재나 재료의 첨가와 변형으로 인하여 본래 형상의 손상을 초래했을 경우 문화재의 원형을 찾고자 하는 방안으로 첨가된 부분의 제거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은 전체가 될 수도 또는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화재의 복원이란 곧 원래의 모습대로 회복하는 것을 뜻하는데, 아, 그렇게 회복하려면 그 원형에 대한 철저한 파악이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원형에 대한 파악이 힘들기 때문에 현존하는 건축물, 아, 건축문화재에 대한 어, 보수 정비는 어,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 다음 음, 상당한 음, 그 문구는 뭐, 어, 생략하겠습니다. 오 페이지 밑에서 한 일곱째 줄부터 읽겠습니다. 미륵사지는 문화재관리국의 문화재, 아, 문화재관리국 문화재연구소의 발굴조사로 그 배치 형식이 파악되었으며, 어, 발굴 작업과 함께 동탑지에는 발굴된 부재들을 근거로 하여 어, 이른바 이 동탑이 이 복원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유구의 발굴과 이에 따른 문화재의 복원에 따른 문제점을 보여주는 좋은 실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 동탑 어, 복원이 이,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하는 차원을 떠나서 이 동탑 그, 어, 복원 결과는 어, 석탑을 어떻게 에, 복원할 것인가 하는 어, 중요한 시사점을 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문화재, 문화재관리국의 미륵사지 동탑 복원 설계 보고서에는 동탑 복원에 대한 당시의 상황이 상당히 많이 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 육 페이지 한 열째 줄 정도부터 되겠습니다. 어, 약 한 십 년 전에 미륵사지 동탑 복원에 대해서 어, 어, 뭐 이런 내용의 글을 한번 쓴 적도 있습니다.
문화유산의 어, 어떤, 아, 뭐, 아, 아니, 문화유산의 어린 전통은 어, 무한한 창조의 가능성을 제공하는 모태인 동시에 그 틀을 통하여 지나간 역사 속에 서 있었던 실물을 상상의 세계로 그려볼 수 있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륵사지 동탑이 그 자리에 신축되어 들어섬으로 해서 미륵사지는 본래 사찰의 모습에 대한 건축적 상상력을 죽였고 나아가 새로운 창조의 가능성을 제공할 수 있는 상상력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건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물리적으로 실제 측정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도 가능하지만 연상적으로 기억과 상상력을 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이에 대한 건축 체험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건축문화재, 특히 그 중에서도 건축 유구가 주는 의미와 가치의 중요성이 대두하는 것도 이런 연유에서이고, 어, 진짜와 모조품이 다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건축문화재에 있어서 모조품을 시간의 흐름과 함께 후대 사람에게 진짜처럼 느끼게 하자는 발상이 있다면 이것은 금기해야 할 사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미륵사 동탑 복원으로 우리가 역사적인 건축문화재에 손댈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세대들만이 가진 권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선대에 살았던 사람도 후대에 살 사람도 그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화재 복원은 그 시기를 놓치면 실행할 수 없는 군사작전과 같은 것과는 다릅니다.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우리가 복원하겠다는 자세는 문화재 복원에서 첫째로 꼽아야 할 금기사항이라고 저는 봅니다. 시간이 흘러 관계 문화재에 대한 연구가 축적되고 새로운 자료가 발굴되고 또 새로운 기술과 기법이 도입됨으로 해서 차선책이 아닌 최선의 복원을 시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문화유산은 하나의 전체로 인식되어야 하는 점입니다. 세워질 당시의 목적도 중요하지만 여러 시기에 걸쳐 형성된 생명의 새로운 요소와 새로운 것으로 변형된 것도 문화유산을 전체로 봐야 할 근거가 되고 이를 두고 문화유산의 역사적 통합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화유산의 진정성, 즉 authenticity는 어떤 과거의 특정한 가치에 한하여 연결시킬 것이 아니라 문화유산의 특성과 역사적 통합성을 파악하는 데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러한 역사적 통합성에는 보존의 정당성도 포함되며 어, 미륵사지에 적용되면 물론입니다. 기술적인 처리의 개입은 향후 언제나 환원될 수 있는 어, 보존이어야 합니다. 만약 처리가 올바르지 못하였을 때 원구조물에 대한 손상을 피하기 위해서일 뿐만 아니라 보존 처리가 반복적으로 행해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지금 어, 석탑의 일제시대 때의 콘크리트로 보강한 것은 이런 이야기하는데 아주 좋은 하나의 그 사례일 것입니다. 또 원상복구 처리는 문화유산의 진정성을 보존하는 데 중심을 둬야 합니다. 어, 동탑은 엄격한 의미에서 재건축에 속합니다. 재건축은 새로 건축함을 의미합니다. 문화유산의 재건축은 추측에 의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고고학적, 건축학적 증거에 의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어려우면 미래를 위해 유보해야 합니다. 따라서 미륵사지 석탑, 즉 어, 서탑은 어떤 모습으로 다시 세우는 것이 바람직할까? 이 문제는 석탑 해체 후 뒤따를 가장 민감한 사안이고 벌써 어, 어, 전차 어, 이 토론에서도 어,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어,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석탑이 어, 아니 서탑이 해체되기 직전까지 미륵사지를 방문한 사람들은 특이한 석탑 두 개를 만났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은 동탑과 서탑입니다. 그런데 두 탑을 바라보는 느낌은 어, 판이하였습니다. 서탑은 일제강점기의 붕괴를 막기 위해 서쪽면과 그 일대를 시멘트로 보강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있어 왔던 문화재라는 것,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발굴 결과 석재가 나왔고 또 옛 문헌에도 기록이 있다는 이유로 새롭게 복원된 동탑은 그렇지 않은 느낌을 주는 것을 우리는 지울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석탑의 시원과 변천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귀중한 석탑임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석탑과 복원된 동탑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질적인 한 쌍으로 미륵사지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탑을 복원하면서 동탑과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저는 미륵사지 석탑 복원은 문화재의 보수 정비의 범주에 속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화재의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한 근거 자료가 부족하면 다음 세대에게 기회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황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 많은 추측과 상상이 허용되고 사람들에게 과거를 다시 느끼게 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미륵사지 석탑 복원의 방향과 이의에 대해서 이상교 교수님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그 중에서는 그 과학기술적, 구조적 측면, 미학적, 창조적 측면 외에 종교적, 신앙적 측면, 인문사적 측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의 그 복원 방향을 생각하라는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러면